안녕하세요. 김알TV입니다. 오늘은 자금조달계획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집을 사면 필수로 작성해야 하는데요. 주택 매매가 자주 있는 거래가 아닌 만큼 자금조달계획서 작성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금조달계획서 생소하고 부담스러우시죠? 만만하게 생각했다가 문제가 돼서 세무조사 받는다는 기사도 보이고요. 돈이 어디서 났는지 다 신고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금조달 계획서에 대해서 1편, 2편, 두 편으로 나눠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1편에서는요, 실제 자금조달 계획서를 보면서 이 경우엔 어디에 기재해야 되는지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2편에서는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로 예를 들어서 같이 작성해 볼 거고요. 증빙서류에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기한 내에 증빙서류를 제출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가장 궁금해 하시는 자금조달 계획서를 내면 주요 점검 내용과 무슨 기준으로 선별하는지, 그리고 내 자녀가 집 살 때 부모가 어디까지 도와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금조달 계획서란 소득이 적은 사람이 갑자기 고액의 아파트를 취득했다면 부모님 찬스를 쓰진 않았나 의심이 되겠죠. 이런 의심을 없애기 위해 집을 취득할 때 자금이 어디서 났는지 정확한 출처를 밝히기 위해 도입된 정책입니다. 이렇게까지 하는 목적이 뭘까요? 내 돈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증여받은 돈으로 부동산을 구입했으면 증여세를 내라는 의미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의미는 이렇지만 사실 숨겨진 의미는 부동산 거래량을 줄여 가격을 진정시키기 위해 나온 조치입니다. 편법 증여나 대출 규제를 어기고 집을 사는 투기꾼들을 막기 위한 조치로 나왔지만 집값이 잡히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럼 무엇을 살 때 작성할까요? 작성 대상 물건은 자금조달 계획서는 규제지역에서 개인이 주택을 취득할 때 무조건 작성해야 합니다. 투기 과열지구의 경우 금액과 상관없이 무조건 작성해야 하고요. 내용을 입증할 수 있는 증빙 자료까지 한꺼번에 제출해야 합니다. 증빙 자료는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2편에서 알려드릴게요. 즉, 자금조달 계획서는 모든 규제지역에서 주택을 취득하거나 비규제지역에서는 6억 원 이상 주택을 취득한 경우 계약일로부터 30일 이내 제출해야 합니다. 분양권 포함이고요. 오피스텔 제외입니다. 그럼 누가 작성할까요? 작성자는 매수인이 작성합니다. 단 공인중개사가 중개한 물건은 중개사가 작성해서 부동산 거래신고, 즉 실거래가 신고와 함께 제출합니다.
이때 매수인이 다수인 경우 각 매수인별로 작성해야 하고요. 부부 공동명의로 취득하신 경우에도 부부 각각 작성해야 합니다. 즉, 두 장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부부 공동명의일 경우는 작성할 때 복잡하다 하더라고요. 부부가 같이 돈을 모아서 한 통장에 있는데 이걸 적절하게 나눠서 기재해야 하니 어렵겠죠. 그럼 언제까지 어디에 제출해야 할까요? 자금조달 계획서는 주로 부동산 거래신고서와 함께 제출합니다. 자금조달 계획서는 실거래가 신고 제출 기한과 마찬가지로 30일 내에 제출해야 하고요. 거래신고 먼저 하시고 추후에 매수자가 별도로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주택 등 부동산이 속한 소재지 관할 지자체, 구청이나 시청에 직접 제출하시거나 국토교통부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을 통해 인터넷으로 제출하셔도 됩니다. 과태료 있나요? 만약 자금조달 계획서 또는 증빙자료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실거래 신고 필증 미발급으로 인해 소유권 이전 등기가 불가하게 됩니다. 그러니 꼼꼼하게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자금조달 계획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짠! 자금조달 계획서는요, 주택을 취득할 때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자금조달 계획을 작성하는 란이 있고요. 조달한 자금을 어떻게 매도인에게 지급할 것인지 이 부분을 기재하는 조달자금 지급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계획을 작성하는 란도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금조달 계획 부분이겠죠. 이때 자금조달 계획 금액과 총 부동산 매매 금액이 일치해야 합니다. 만약 계획서를 제대로 작성하지 않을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 없으니 차근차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금조달 계획은요, 자기자금과 차입금으로 나누어 기재합니다. 내가 가진 돈과 대출받아서 마련할 돈을 나눠 기재합니다. 자신의 돈으로 조달하는 것은 자기 자금란에 작성하면 되고요. 돈이 부족해서 빌려올 경우 차입금란에 적으면 됩니다. 자, 그럼 자기자금부터 보겠습니다. 흔히 자기자금이라 하면 예금과 주식을 생각하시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가족으로부터 상속받은 주식, 현금 등도 포함됩니다. 기존에 보유한 부동산 처금 대금 역시 자기자금에 포함되고요. 그래서 자기자금란에는 2. 금융기관 예금액, 3. 주식 채권 매각대금, 4. 증여 상속, 5. 현금 등 그 밖의 자금, 6. 부동산 처분 대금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2번 금융기관 예금액은요. 자신의 통장에 있는 예금으로 조달할 경우 여기에 기재하시면 됩니다. 은행에 들어있는 예금 중에서 부동산 취득에 사용할 자금을 기재하시면 되겠죠. 이때 주의하실 점은 자신이 과거에 가지고 있던 부동산을 판 경우 이 처분 금액이 통장에 있다면 6번 부동산 처분 대금란이 아니라 2번 금융기관 예금란에 적으셔야 합니다. 이미 팔아서 통장에 들어와 있으면 2번 금융기관 예금액에 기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을 매각해서 그 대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할 경우에도 이미 매각해서 통장에 돈이 들어와 있으면 이거 역시 2번 금융기관 예금액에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앞으로 내가 현재 보유 중인 주식을 팔아서 조달할 계획이라면 이때는 어디일까요? 똑딱똑딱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때는 3번 주식 채권 매각 대금란에 기재하시면 됩니다. 4번 증여 상속란은요. 증여를 받았다면 누구에게 얼마를 증여받았는지 적고 증여상속세 납입신고서를 제출합니다. 직계 존속이라면 10년간 5천만 원까지는 과세를 하지 않습니다. 1억 이하는 10%, 5억 이하는 20%, 10억 이하는 30%, 30억 이하는 40%, 30억 초과는 50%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5번 현금 등 그 밖의 자금은요. 이 항목에 기재되는 금액이 많을수록 의심이 높아질 수 있으니 웬만하면 기입을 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6번 부동산 처분 대금은요. 기존 주택 처분 금액 또는 전월세 보증금 등을 기입하면 됩니다. 전세 자금이나 기존 주택 매매 자금 등으로 세금을 제외하고 남은 금액입니다. 살던 집을 매도한 계약서나 전월세를 냈다면 임대차 계약서를 내면 됩니다. 다음 차입금 등 란을 보겠습니다. 차입금은 주로 대출과 차입금을 의미합니다. 은행으로부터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금액과 대출을 승계한 경우도 포함됩니다. 직접 입주하지 않고 전 월세를 놓으실 경우 그때 보증금도 차입금에 속합니다. 8. 금융기관 대출액 합계. 9. 임대보증금. 10. 회사 지원금 사채. 11. 그 밖에 차임금이 있습니다. 8번 금융기관 대출액 합계는요. 금융기관에서 받은 대출액 합계를 적으시고 주택담보대출인지 신용대출인지 그 밖의 대출인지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때 증빙자료는 금융거래 확인서, 부채증명서, 대출신청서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9번 임대보증금은요. 새로 취득하는 부동산에 전월세를 놓을 계획이 있다면 그 보증금을 시세에 맞게 기재하시면 됩니다. 다음 11번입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지인이나 부모님에게 빌린 돈을 증명하는 것인데요. 사인 간의 대출은 주로 투자 자금이 부족해서 빌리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11번 그 밖의 차입금란에 기재하시고 가족 중 누구에게 빌렸는지 추가적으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부모 혹은 친척에게 빌린 경우 반드시 차용증을 만들어 놔야 합니다. 그에 따른 법정이자를 지급한 이력이 반드시 남아 있어야 합니다. 즉, 부모님께 1억을 빌렸다면 부모님과 나 사이에 차용증을 작성하고 공증하면 더 좋다고 합니다. 그에 따르는 월 이자를 매월 꼬박꼬박 통장으로 이체한 기록을 남겨야 합니다. 차용증의 경우 이자는 법정이자 4.6% 이상 준수해야 인정됩니다. 그리고 부부 중 한 사람의 명의였던 기존 주택을 팔고 갈아타면서 공동명의를 하고 싶을 땐 기존 명의자가 배우자에게 증여하는 방식이 되고요. 부부간 증여세는 10년간 6억 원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2명 이상의 공동명의일 경우 각자의 돈 조달 대책과 금액이 일치해야 합니다. 이렇게 자금 조달 계획이 맞춰지면요. 다음엔 지급 방식을 기재해야 합니다. 조달자금 지급 방식에는 15 계좌이체, 16 보증금 대출 승계, 17 현금 및 그 밖의 지급 방식이 있습니다. 대부분 15번에 있는 계좌이체 방식으로 지급합니다. 기존의 전세보조금을 승계하는 경우라면 16 보증금 대출 승계 금액란에 기재하시면 됩니다. 17번 현금 및 그 밖의 지급 방식 금액란은요. 여기에 현금이 너무 많이 적혀 있으면 의심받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18번 입주 계획입니다. 본인이 입주를 하는지 가족이 입주를 하는지 임대를 놓을 것인지 등 계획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제 자금조달 계획서를 보면서 의미를 하나하나 따져보니까 어떠셨어요? 훨씬 쉽게 느껴지시죠? 이번 영상이 작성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자금조달계획서 2편도 얼른 준비해서 올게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 예를 들어서 같이 작성해 볼 거고요. 궁금하신 점들을 모아서 준비했습니다. 2편에서 꼭 만나요. 감사합니다.